안녕하세요. 월남보훈TV입니다. 이번 편은 고엽제 장애 등급을 받아서 수당을 받고 계신 분들 중에 수당이 박탈되는 그 케이스를 한번 찾아봤는데 케이스에 대한 부분은 대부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금고 1년 이상 실형을 받은 경우에 대해서 수당이 이제 중지된다. 여기서 일단은 차이는 국가유공자랑 일반 고엽제 2세랑 약간 좀 차이가 나는데 그 큰 차이는 바로 이겁니다. 국가유공자는 집행유예만 받아도 수당이 바로 중지되는 반면에 고엽제 2세 같은 경우는 집행유예를 받아도 수당은 바로 유지가 되는 그런 큰 차이점이 있는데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상당히 이게 크게 좀 작용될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집행유예 같은 경우는 내가 자동차 그런 사고를 낸다거나 아니면은 장애인증을 이제 고의적으로 이제 주차 편리하게 위해서 이제 하는 경우도 이제 누가 신고해서 걸리면은 이제 그런 집행유예 받는 케이스도 이제 종종 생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내가 강력범죄를 저지르는 그런 거 상관없이 그 집행유예형이라는 부분 같은 경우는 누구나 이게 될 수 있는 사항에 속할 수가 있다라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큰 차이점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이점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차이가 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니까 일단 고엽제법에서 정하는 그런 약간 특수성 같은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고엽제 후유증 법에 따라서 이제 특별하게 좀 보호된다고 나와 있고, 그리고 고엽제 2세 같은 경우는 특징적으로 선천성 장애, 그다음에 경제적인 어려움이 다른 분들보다 좀 더 크기 때문에 이런 안정된 생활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완화된 그 법 적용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금고 이상 1년 이상 실형이 나온 경우에도 무조건 중지되는 게 아니라 2년에서 3년 정도 지나면은 다시 재신청을 해서 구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단 사회적 비난이 큰 그런 사건이라든가 그런 경우에는 이제 신청을 하셔도 이제 가능성은 좀 이제 낮아지는 거고, 상대적으로 그런 범죄 발생 빈도가 좀 잦은 그런 사건이라든가 그리고 현저하게 이제 반성의 뉘우침에 대한 부분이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건에 대해서는 구제를 받을 수 있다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회적 비난이 큰 건에 대한 부분은 구제 신청이 좀 어렵지만은 일반적으로 상대적으로 많은 빈도로 나타나는 그런 범죄 유형, 그리고 이제 현저하게 이제 본인이 반성하고 뉘우침이 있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구제를 받을 수 있다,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